네, 안녕하세요. 이 강 다시 시작할게요. 일 강을 좀 많이, 많이 하면은 여러분들 그 직장 다니면서 볼 수도 있고, 뭐, 여차여차 해서 오랫동안 어, 로그인 할, 하기도 힘들 수도 있어서 이, 그럴 상황도 충분히 될 것 같아서 어, 빨리 끝냈습니다. 그냥 한 번에 다 끝내려 했다 하다가 내용은 많지 않아요. 지금은 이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러 방법이 그렇게 오차가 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수정된 오일러 방법이 나온 겁니다. 얘는 평균값을 갖다가 적용을 하는 것이에요. 그 평균값은 현재 값이랑 그 미래 값이랑 과거 미, 미래 값이랑 합친 것을 이로 나눠준 거야. 거기에 딸랑 델타 t만, 이제 델타 t랑 요렇게 해주면은 어, 오일러 방법이었던 거고, 거기에 더해서 이로 나눠준 거, 이것을 갖다가 수정된 오일러 방법이에요. 즉 평균을 어, 나타낸 것이다 라는 겁니다. 어, 동일한 예제를 한번 이걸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수정된 오일러 방법, 상미분 방정식 풀이해서 수정된 오일러 방법을 이용하여 좀 전에 알아봤던 일 강에서 알아봤던 매트랩 이 다시 육의 그래프를 다시 그려라 라는 겁니다. 물론 이 수정된 오일러 방법도 여전히 오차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매트랩은 좀 더 어, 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룬게쿤타 방법을 적용하고 또 다른 방법을 적용해 가지고 이제 최적으로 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대하고 또 동일하여. 여기 다 동일해요. 그래서 아까 사용한 거는 이 오일러 방법, 오일러 방법이었고, 그건 수정된 오일러 방법 밑에 줄이에요. 어, 이로 나눠준 거야. 델타에다가 코사인 t 마이너스 델타라는 요거는 아까 거기까지 그대로 갔죠. 어, 똑같죠. 그 다음에 요 코사인 t라는 값을, 현재 값을 갖다가 그 원래의 미분 방정식을 적용을 시켜준 겁니다. 그걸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준 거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수정된 오일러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코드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그대로 작성을 한 것 했고, plot을 해보면 어 이렇게 음, 동그라미로 해가지고는 동그라미랑 실선이랑 거의 어, 음, 일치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뭐 이 범위는 아까 되는 axis 그 범위가 영부터로 하니까 이 그림이 이렇게 딱 잘라서 이렇게 보이잖아. 그치? 이걸 갖다가 좀 더 어, 위아래로 여유를 두기 위해서 위에만 이 점 오로 여유를 둔 게 아니라 여기 밑에도 마이너스 축도 영 점 오의 간격을 두기 위해서 axis 축은 이렇게 바꿔 놓은 겁니다. 그렇게만 이제 해 놓은 것이죠. 음.
그렇게 됐어요. 어쨌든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좀 더 어, 이건 이제 어떠한 알고리즘을 제공을 우리한테는 안 해주고 있지만 어, 매트랩은 요 symbolic 미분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우리한테 어, 아주 쉽게 어, 이런 스크립트 파일 이걸 어떻게 작성을 해? 작성을 왜 해? 해가지고는 만들어 놓은 게 어, dsolve라는 이러한 함수를 우리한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어, 미분 방정식에 대한 해는 dsolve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돼. 어, 적분을 할 때는 뭐로 했어? inte, integral의 약자 int로 했었죠? 그렇게 한 것처럼 여긴 dsolve로 풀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미분 방정식을 쓰면 되는 것이고요. 여기는 초기값을 쓰면 되겠습니다. 방정식 두 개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 달아주고 초기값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을 이용한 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아까대 우리가 y는 y prime은 코사인 t의 해를 구하기 위한 dsolve 함수의 표현이라고 내가 해놨어요, 지금. 어, 그래서 dsolve 써놓고 dsolve, dsolve로 읽어야 되나? 그건 모르겠고 안 찾아봤는데 어, dsolve로 할게요. 딱 딱 한 다음에 디와이라고 썼는데 이때 이 d는 이때 이 d는 디티분의 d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 dsolve symbolic 미분에서는 t를 디폴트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t가 그냥 t에 대해서 이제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t에 대해서 정의를 안 해도 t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d, 디티분의 d. 우리 이거 d를 뭐라고 얘기했어? 우리 어, 미분 방정식 옛날에 배울 때 그렇지, 미분 연산자라고 했었잖아. 그렇죠? 그래서 미분 연산자 dy는 코, dy는 코사인 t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초기값 이렇게 적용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줄 쓰고 엔터 누르면은 그 해가 이렇게 딱 나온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음, 굉장히 간단하게 나와지는 것이에요. 물론 이거 갖고 그림 그리면 되잖아 이제. 그치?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 요런 것을 보면은 이렇게 표현한 거는 아, 얘는 뭐를 그러면 이렇게 이런 코드로 작성한 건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거야. 그래서 얘는 미분 방정식이 어떤 미분 방정식이냐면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에 z는 d의 제곱에 d의 제곱에 z다 라는 이러한 미분 방정식을 풀라는 얘기인 것이야. <coughs> 초기값은 z의 영은 일이고 한 번 미분한 거 z의 영은 일이고 그리고 디티분의 디제트는 영이다 라는 초기값을 적용한 거죠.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려면 우리는 손으로 막 풀어야 되잖아. 그쵸? 근데 요거일 경우 요렇게 한 줄만 쓰면은 답이 이렇게 딱 나와버린다 라는 겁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아까 대, 음, 뭔지 지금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음. 얘 쓰려면은 얘 이항시키면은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에 Z 빼기 D의 제곱에 Z는 영이야. 이때 이 D는 이 D하고는 무, 음, 전혀 상관없는 거야. 얘를 A라고 놓고 풀어도 돼요. 그쵸? 음. 그래서 얘를 이거 미, 미분 연산자 쓰면 어떻게 쓰면 돼? D의 제곱, 이걸 A라고 쓸까? 이렇게 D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의 Z는 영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지. 그렇습니까? 디티의 제곱에 D Z는 빼야지. 이게 Z는 이렇게. 이게 어떻게 해서 나오는 식이야? 이게 이렇게 나오는 미분, 미분 방정식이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을 이렇게 묶으면 얘는 Z가 이렇게 나와지는 거고, 얘는 뭐가 나와지는 거야? 마이너스 A Z가 나와지는 거야. 이것이 영이라는 얘기인 것이지. Z가 공통이니까 바깥으로 빼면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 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A의 Z는 영이다라는 얘기인 것이지. 그쵸? 아, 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네. 그치? 여기는 디티의 제곱이 있는 게 아니니까. 요거 빼기 아니다. 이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파란색으로 쓸게요. 요렇게 에다가 A의 제곱 다시 써야겠네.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에 Z 빼기 A 제곱에 Z는 영이란 얘기가 이렇게, 그치? Z가 공통이니까 Z를 공통으로 묶으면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 빼기 A의 제곱은 영 되는 거지. Z가 영인 것은 우리가 원하는 솔루션은 아니야. 얘, 얘가 영이라는 거는, 그치? 그러니까 얘가 영을, 영을 만족시켜야지 이 해가 만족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므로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을 우리는 디티분의 D를 D라 하면 디티의 제곱은 왜 D는 D의 제곱이다. 이렇게 D의 제곱은 이렇게 쓴다라고 쓸 수가 있는 것이지, 그치? 요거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을 뭐로 써? D의 제곱으로 쓰면 되는 것이야. 그래서 D의 제곱인 것이고 빼기 A의 제곱은 영이다 라는 것이죠. 그쵸? 음, 얘가 영인 거니까 이게 영이라는 얘기지. 그러므로 D의 제곱은 몇이야? A의 제곱이고, 그러므로 D는 플러스 마이너스 A라는 얘기네. 그러므로 솔루션은 어떻게 돼요? 그러므로 Y가 아니라 여기는 뭐야? Z지? Z는 씨원 상수 여기에 exponential AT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에이티라는 이러한 일반 해를 구하시는 것이죠. 초기값을 대입해야겠네. Z의 영은 Z의 영이 몇이냐면 일이래. 그래서 일은 초기값 대입해주면 영 내주면 여긴 씨원 플러스 여기 영 대입해주면 씨투. 그래서 씨원 플러스 씨투는 일이라는 얘기인 것이지. 다음 한 번 미분한 게 영이라는 얘기네. 즉 요게 요 Z 일반해 구한 것을 한번 미분하겠어요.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미분한 거 표현을 해주면은 얘는 에이씨원, A의 씨원의 exponential AT 플러스, 아 플러스가 아니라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의 씨투의 exponential 마이너스 AT 이렇게 나와지는 거지, 그치? 어, 여기에 G prime에 G prime에 초기값 영 대입해주면 영 대입해주면 되지. 이거는 A의 씨원 빼기 A의 씨투가 돼. 영 대입해주면 exponential 영승 일인 거니까, 그쵸? 음, 이렇게 나와지네. 이 값이 몇이래? 영이라네. 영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그러므로 여기는 약분 약분 되니까 이 식으로부터 씨원과 씨투는 뭐야? 같죠? 어, 씨원과 씨투가 같대. 씨원과 씨투가 같은 것이 일이래. 그러면 씨원과 씨투는 같은데 그것이 일이니까 씨원, 씨투는 몇, 몇이어야 돼? 그렇지. 이분의 일이어야 되지. 그래서 대입해주면 그러므로 어디 쓸까? 여기다 쓸까? 그러므로 Z는 이렇게 나온 일반해에서 완전해 Z는 씨원이 이분의 일이래. 그래서 이분의 일의 exponential 어, AT. 근데 우리 교재는 A라고 안 표현하고 D로 표현해 놨잖아. 그치? 그래서 디티라고 쓸 거야. 이렇게 DT. 그 다음에 헷갈리지 않게 하려고 A로 놓고 푸는 거였잖아. 그쵸? 내가. 그 다음에 플러스 씨투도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디티로 이렇게 나와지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건 매트랩에서는 우리한테 어떻게 보여주겠어? 이분의 일 asterisk exponential 마이너스 dt, 이게 한 먼저 나와진 거고, 그렇죠? 다음에 이분의 일에 expo 이분의 일 엑스, asterisk 별표에다가 ex, exponential 함수 쓰고 그 다음에 dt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이렇게 해서 값이 답이 답이 나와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미분방정식 풀어도 되고요. 이렇게 미분방정식 풀어도 요거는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 D 여기에 D라고 써져 있는 요 요 D라고 되어 있는 게 이 D 디티지의 제곱에 D의 제곱 할 때 이 D하고 혼돈하지 않게 하게 하려고 여기 A라고 써놓은 겁니다. 아, 나중에 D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 이렇게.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표현된 거는 실질적으로는 요것의 해를 구하기 위한 dsolve 함수의 표현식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첫 번째 항의 우변 d의 제곱은 d의 제곱은 이것은 미분의 의미가 아니라 임의 상수 d에 해당되는 음, 것이다. 그래서 혼돈을 피하기 위해 a 제곱 뭐는 또는 뭐 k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죠. 어. 어, 그래서 풀어도 된다. 즉 a의 제곱에 z로 계산해도 된다. 즉 이렇게 써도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된다라는 얘기죠. 아까 지금 쭉 풀었던 것처럼 그렇게 풀면 됩니다. 어, 이렇게 미분 차수가 이제 dt분의 d를 dt분의 d를 이제 d라고 쓰고, 그러면 dt의 제곱에 d의 제곱은 뭐라고 쓰면 되겠어? 그렇지, d의 제곱. 이렇게 해서 차수만 늘려주면 되겠어요. 삼 승일 때는 그래서 이거는 디투, 이게 제곱일 경우에는 디투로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얘는 디쓰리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매트랩에서는 디투, 디쓰리, 이게 뭐 제곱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디투, 디쓰리 이렇게 삼 승 미분 연산자의 삼 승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십이, 십삼 주차 이 강을 마무리하고요. 어, 쉬었다가 십삼 주 삼 강 어, 연습문제 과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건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끝나겠죠. 그렇게 하고 십삼 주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